안녕하세요, 랜덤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할 영상은 골디로저와 루피가 했던 말에 관한 영상입니다. 골디로저와 루피는 현재 평행이론을 가진 것으로 보일 만큼 같은 행보와 같은 말을 하고 있는데요. 골디로저는 해적왕이 되기 전 자신이 해적왕이 될 것이라 말하고 다녔으며 몽키디 루피 또한 자신이 해적왕이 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골디로저와 루피는 해적으로서 신념도 같은데, 골디로저는 금사자시키와의 에드워전에서 자신은 지배에 관심이 없으며 하고 싶은 걸 못하면 해적을 하고 있는 의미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루피 또한 지배에 관심 없으며 루피가 말하길 이 바다에서 가장 자유로운 녀석이 해적왕이라는 말을 한 것으로 보아 골디로저와 루피의 신념과 행보는 똑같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샹크스는 골디로저와 같은 말을 하는 루피에게 골디로저의 밀짚모자를 넘겨주며 미래를 기다렸고, 이후 과거 로저 해적단 부선장이었던 레일리에게 이스트블루의 로저 선장의 그 말을 하는 녀석이 있다며 신나했었습니다. 그리고 샹크스의 이 대사는 원피스 구백육십육 화가 나오기 전까지 해적왕이 될 거라는 말이나 지배와 자유에 관한 말인 줄만 알았었는데, 원피스 구백육십육 화 오뎅의 회상에서 골디로저가 해적왕이 된 후에 하고 싶은 일을 말하는 장면을 보아 로저와 루피가 했던 그 말은 해적왕이 될 거라는 말이나 지배와 자유에 관한 말이 아닌 걸 알 수 있는데요. 오뎅의 회상에서 골디로저의 그 말을 들은 흰수염과 오뎅의 반응을 보면 과거 회상 장면에서 루피의 그 말을 들은 에이스, 사보와 같은 반응을 보였으며, 또한 오뎅과 흰수염, 그리고 사보와 에이스의 반창고 등이 같은 곳에 있는 것으로 보아 루피가 했던 그 말은 샹크스가 언급했던 로저 선장의 그 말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리고 오다 에이치로는 골디로저와 루피의 대사를 스킵함으로써 로저와 루피의 그 말이 원피스의 결말과 직결될 것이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는데요. 여기서 과연 그 말이 무엇인지 작중 정황과 저의 생각으로 추측해보겠습니다. 로저와 루피는 지배에 관심이 없고 자유를 추구하는 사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루피와 로저의 그 말은 해적왕이 된 후의 말로 생각되는데, 여기서 루피의 최종 목표인 해적왕이 되고 나서 할 일들을 추측해보면 루피가 항상 전투 후에 연애를 하는 것으로 보아 루피가 말한 그 말은 원피스와 보물들을 찾고 해적왕이 되어 그 보물로 모든 해적들과의 연애를 가지고 싶어 하지 않을까 생각하며, 이러한 저의 생각으로 로저와 루피가 했던 말을 생각해보면 해적왕이 된 후 모든 해적들과 세계에서 가장 큰 연애를 열고 싶다고 한 것이 아닐까 추측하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골디로저 또한 연애를 매우 좋아해 오뎅의 회상에서 흰수염과의 전투 후 연회를 열었으며, 원피스의 작가 오다 에이치로는 인터뷰에서 보통은 적도 아군도 대부분 죽이지 않는다는 기자의 질문에 원피스 캐릭터의 죽는 장면을 그리고 싶어하지 않는 것은 싸움 뒤에 항상 연회를 그리고 싶기 때문이라고 답하며, 싸움 뒤에 열리는 연회는 자신의 이상적인 우정의 형태로 원피스의 마지막도 대연회로 끝을 맺고 싶다고 말했었습니다. 오다 에이치로의 이러한 인터뷰로 보아 루피와 로저가 한 그 말은 해적왕이 된 후에 모든 해적, 모든 종족, 모든 사람들과 세계에서 가장 큰 연회를 열고 싶다는 말로 추측할 수 있으며, 그렇기 때문에 루피와 로저의 그 말을 들은 인물들은 애같은 발상에 어이없어하고 이는 골디로저와 몽키디 루피가 아니면 할 수 없는 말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리고 루피는 이번 와노쿠니 대전투가 끝난 후 큰 연회를 연다고 언급했는데, 와노쿠니 대전투뿐만 아니라 세계정부와의 마지막 싸움 이후에는 같이 싸워준 모든 해적들과 지금까지 세계정부로부터 피해받은 모든 사람들과 같이 세계를 휘말리게 할 거대한 연회를 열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